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0.73% 상승을 하면서 48,050원에 현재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한 61만 주 정도 터졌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시장 상태가 장 초반에 괜찮았습니다. 양도세 부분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 위축이 되면서 말 그대로 시장 자체를 전체적으로 다 올렸는데, 한 12시 정도 지나니까 외국인들의 비차익 매도세가 조금 더 나가면서 좀 주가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또 한 1%대 상승선에서 끝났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46% 상승을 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98% 상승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급격하게 막 올릴 정도로 확정이 나온 게 아니라 민주당 쪽에서 정청래 당 대표가 양도소득세 당 입장 빠르게 정리해 알릴 것이라고 하면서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요번 주 내로 좀 조정이 나올 것 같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좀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숫자적인 측면이 확실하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뭐 과거하고 똑같이 50억으로 올리겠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또다시 급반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될 타이밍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섹터는 LG 엔솔이 오늘 0.54% 정도 올라가면서 단기 차익 매도권의 하락 추세를 좀 멈췄고요. 삼성 SDI도 1.95%, 에코프로 BM도 0.65%, 에코프로 머티도 1.04%를 올렸습니다. 뭐 급격하게 세게 반등은 못 일으켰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을 정도까지 수급 처리가 좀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에코프로 자체도 지금 추세선의 하단권을 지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면은, 지금 보시면 이평선의 최하단권에서부터 쭉 이어가는 추세입니다. 이 포지션은 여러분들 무너지지 않을 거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하단 구간에서부터 상단, 이 하단, 상단, 하단, 이 상단, 하단 찍고 또다시 상단 포지션 전환 처리 나오는 구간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냐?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OBV 수치입니다. OBV 수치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신용잔고 부분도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올라온다라는 거는 이렇게 장대양봉 형태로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급등 현상이 나타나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이고, 지금 이거를 5분봉으로 봤을 때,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평선 하단 구간에서부터 쭉 타고 올라오는 추세선. 아직까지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과대하락폭이 좀 나왔잖아요. 그쵸? 과대하락폭이 나왔었던 이 구간을 좀 돌파를 빨리 하면서 급등 현상으로 올렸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 정도의 수급은 좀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동시호가 부분 때 올려쳤다가 아침 9시 때 조금 급등 현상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좀 올려가는 건가 싶었는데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또 밑으로 빠지려고 하니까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가격대 48,000원대 가격대를 갖다가 그냥 지켜주는 수순 정도로 횡보선 가져가다가 종가 마감까지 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보면은 이 하락 추세를 멈추고 수급 처리가 들어왔다라는 거, 이제는 다시 타점 부분을 잡고 따라잡기 투자를 해도 된다라는 부분이 나타났다는 거고요. 아직까지 이제 거래량이 전에 나타났었던 거래량만큼은 따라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용잔고 부분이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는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주가 하락폭에 대한 게 굉장히 제한적이다라는 게 다시 한번 나왔던 이유가, 보시면은 이 OBV 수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22만 7천원에서부터 13만 5천원 사이에 있는 물량이 계속적으로 이 구간으로 매수세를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점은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정도 빠지고 나서 멈추죠. 멈출 수밖에 없죠. 왜? 받아 먹어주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매도세를 때릴 수도 없고, 특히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선물 포지션이 상방 포지션으로 잡혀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선물 옵션 포지션에서 오전이긴 하지만 급격하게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올려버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여기에 선물 포지션뿐만 아니라 콜옵션 포지션에서도 외국인들이 하방권에서부터 9시 30분 넘어서부터 급격하게 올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고객 예탁자금이 이렇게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신용잔고를 또 함부로 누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65조 원에서부터 70조 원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마지막으로 ADR 지표가 과매도권에 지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를 누른다는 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포지션 자체가 상방으로 세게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봐요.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양도세 부분에 대한 것도 잡히고 있고, 특히나가 요번에 13일 날짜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미국에서 이제 정상회담을 시행을 하죠. 정상회담을. 근데 거기에서 이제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조선 부분이고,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게 2차전지 플러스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보는 게 이제 반도체 부분인데, 왜 이렇게 했냐면 우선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사가 있는 쪽으로 먼저 가야 돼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조선 쪽이랑 반도체 쪽에 우선 관심이 많아요. 근데 특히나 최근에는 SK하이닉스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할 정도로 지금 엔비디아를 밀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는 젠슨 황을 아예 일으켜가지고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막 칭찬을 하더라고요. 근데 2차전지하고 자동차 부분도 지금 중국 시장 점유율이 워낙에 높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규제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안 끌어들일 수가 없어요. 특히나 2차전지 쪽은. 그래서 이 세 개가 분명히 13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급등과 급락이 좀 있을 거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최근에 보니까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를 왜 안 시키냐라고 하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계속적으로 압박을 주고 있는데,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특히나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탄력 부분을 꽤 많이 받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리지만 실질적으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매수가가 들어왔습니다. 그쵸? 근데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이 매수세를 때린 거는 당연한 수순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지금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매도세를 안 때리고 잡으니까 신용잔고가 올라오죠. 이게 왜 신용잔고가 살아있으면 어쨌든 거래량이 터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반등 처리가 나왔을 때 이렇게 세게 올라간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패턴을. 자, 그러면 기관들은 원래 외국인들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기관들이 매도세, 외국인들이 매도세 때릴 때 같이 매도 때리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세 들어오면 다음날에 따라잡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는데 왜 매도세를 계속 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매수세로 자꾸 들어왔을까요? 이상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물 포지션을 워낙에 롱 계약건도 많고 위로 상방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려도 어차피 방향을 상방으로 돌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줄이고 상방 포지션으로 이제 올릴 거니까 곧 있으면은 이때 담을 섹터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나 그렇고 여의도에서도 그렇고 기관들 쪽에서 다 나오는 내용들이 2차전지하고 무조건 반도체 잡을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외국인들도 그 해당 섹터에서의 실적 부분이나 업황 자체가 turnaround 나오는 곳을 갖다가 잡고 나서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ESS 관련돼 있는 2차전지 섹터는 업황이 전환 처리가 나와가지고 실적 부분에 대한 게 turnaround가 나온다라는 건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반도체 섹터는 최근에 보면 디램 가격이랑 낸드 가격까지 올라가고 있고, 거기에다가 패키징 부분대에 대한 적층 부분이 들어가면서 HABM4로 넘어가는 이 단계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 산업 전반에서 두 개 합치면 30% 넘게 차지하고 있는 2차전지하고 반도체를 담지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거를 눈치게임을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외국인들이 어차피 담을 수밖에 없고, 지금 보시면 3거래일 동안도 매도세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런 거 볼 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얘네들이 매수세 들어왔기 때문에 아, 지금은 던질 때가 아니라 담아야 될 때구나 라는 걸 꼭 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눈치 빠른 개인들께서는 이렇게 6거래 연속을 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하방권에서 따라잡기 투자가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이런 수급적인 turnaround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방 포지션은 여기에 보이시는 13만 5천원까지, 그쵸? 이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지션은 이렇게 잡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나는 왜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걸까? 그럼 내가 수급적인 측면을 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이다. 난 차트의 캔들 모양을 보고 투자하는 사람이다. 아니다. 나는 수급, 차트 캔들, 기업의 valuation, 그리고 기업의 실적 부분이 turnaround 나오는 것들을 다 보고 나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가져가는데, 전 셋 다 봐요. 셋 다 보는데 기업의 상태도 돌아서고 있고, 지금 보면은 뉴스만 검색해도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는 흑자 전환 처리가 나오면서 흑자 지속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이 BW 부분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참 대단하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게, 이거를 그냥 회사채 EB하고 현금으로 상환 대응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현금으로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 갖다가 상환 대응 처리를 해버렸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에코프로가 올라갈 거다라는 걸 아예 대놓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2차전지 업황 바닥 찍었나, 그러면서 자금 조달은 신중하지만 2차전지 바닥 찍었나 해가지고 110억 회사채 상환. 그러니까 제가 이것만 봐도 기업 자체에서도 우리가 올라갈 거야, 우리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도 이제는 회사채랑 전부 다 상환해버릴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포지션은 이 13만 5천원까지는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 13만 5천원까지 올라가는 거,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넘어서서 올라가는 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기업의 실적, 이 실적이라고 하는 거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ESS 부분에 대한 실적 숫자가 찍혀야 되고, 하반기 때 가면은 리튬 부분에 대한 게 영업이익률이 올라가는 거죠. 이제 직접 공급이 되니까. 그리고 나서 내년부터는 헝가리 공장 부분에 대한 수주권까지 영업이익 부분에 찍히면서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왔을 때 이 구간 이상을 뚫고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뉴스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포지션은 여기까지 가시면은 50% 정도 매도하시고, 여기에 올라갈 때는 숫자적인 측면이 찍히면 가는 거고, 단기 차익 매도 나왔을 때 하방권에서부터 조금씩 모아가는 투자, 포지션은 이렇게 잡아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뉴스 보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은 이 말 그대로 ESS를 다루는 2차전지 기업과 ESS를 다루지 않는 2차전지 기업을 완벽하게 나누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배터리 3사 상반기 실적 희비, LG 엔솔 영업이익 2조 5배 급증, SK온 적자 축소, 삼성 SDI 적자 전환. 오늘 주식시장이 딱 보면은 삼성 SDI는 하방권에서부터 많이 못 올라왔어요. 왜 그러죠? 적자 전환 됐기 때문에. LG 에너지 솔루션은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갔죠. 왜? 실적 부분이 잘 나오니까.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SK온만 보면 되는데, 보시면 SK이노베이션이나, 그쵸? SK이노베이션도 꽤 올라왔어요. 그쵸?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은 ESS 부분에 대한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데, ESS 부분은 사실 LG 엔솔이 가장 많아요. 여기에서 보시면 한국 배터리 3사 독주 해가지고 LFP 배터리 미국 생산의 LG 엔솔이 유일, SK온 삼성 SDI도 반격 준비해가지고 최근에 삼성 SDI는 최근에 수주권을 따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코프로한테도 수혜권이 떨어지면서 내려올 거고, SK온에서 XK 에코프로 이노하고 6,000톤 계약건이 나왔던 게 앞으로 지속적으로 에코프로한테 ESS 부분에 대한 게 수주권이 나올 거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에코프로를 보는 시각은 딱 두 개예요. 요번 실적 부분에서 실적이 흑자 지속이 되느냐, 그리고 ESS 부분에서 어느 정도 숫자가 찍히느냐. 두 번째로는 에코프로 DM이 흑자 지속이 나올 건데 한 보니까 200% 넘게 영업이익이 올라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유럽 전기차 시장 급성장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유럽에서 5, 6월 달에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30%가 증가됐다라고 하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70%가 유럽이니까 증가 처리가 굉장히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여기 또 나오는 게 헝가리 공장 부분에서의 유럽 직접 공급 처리가 나오는데, 어쨌든 얘네들이 그러면서 이 코스피 이전 상장 부분이 올해 안에 진행이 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게 지금 가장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두 개 토픽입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계속적으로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어떻게 보면 고객 예탁 자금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슈성이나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순환매 장세에서의 주가의 급등 현상이 굉장히 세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보면 펩트론 같은 기업들도 계속 가요. 보면은 가는 기업이 계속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2차전지 섹터, 특히나 에코프로한테 이슈성이나 그런 실적 부분에 대한 베이스가 받쳐주면서 이슈성이 붙는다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오버사이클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되고, 하반기 때 뭐 헝가리 부분이나 CATL 공급 계약건이나 테슬라 부분에 대한 그 소재 부품사 등록 처리가 된 부분, 그런 거는 이제 그 후에 나올 일이기 때문에 우선은 한 번 정도의 급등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이 13만 5천원까지 보시고, 우선 수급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부분에서 잡아가는 투자를 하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나 이런 매수 타점과 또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좀 대응 처리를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이 조선 섹터 제가 다시 보셔야 된다라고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매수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걸 6일에서 10일 정도 갖고 있다가 매도 처리하고 나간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예상 수익률, 또 날짜, 이 스케줄, 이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이 실시간으로 대응 처리를 하셔가지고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빠른 대응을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2차전지 섹터는요, 최근에 보면은, 자, 이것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2차전지 섹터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이거예요. 지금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데요. 현대차가 2분기 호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반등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자동차 산업이 저성장 국면에 조금 들어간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근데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현대차하고 로봇 사업을 협업하는 기업들이 나오는 것으로 파악이 되면서 해당 기업들의 새로운 모멘텀이 작용할 걸로 보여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보스터 다이내믹스 상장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현대차 부품 value chain 중에서 로봇 사업 진출한 기업들은 꾸준하게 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최근에는 이 자동차 관련돼 있는 기업들, 그리고 또 2차전지에서는 시장과 value chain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이제 2차전지 섹터는 광물 가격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자동차 판매량도 신경을 써야 돼요. 그쵸? 양쪽이 다 한쪽이 무너지면은 주가가 그대로 무너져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가 양쪽이 다 받쳐주는 와중에서 현대차 부분이 약간의 조금 주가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안 올라가는 부분도 약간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부분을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은 제가 계속 대응을 해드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한 턴, 말 그대로 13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을 때 한 턴에 조금 매도가를 때리고 그 다음에 하방권에서 다시 잡았다가 실적 부분 올라오는 거 보면서 대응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는 딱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